자, 온 세상 여러분, 어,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삼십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어, 이 물을 흐리는 어, 이런 세력들, 파라오와 그 무리들이 어떻게 되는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 바, 바벨론 왕의 검이 반드시 내게 임하리라. 바벨론 왕의 칼로 멸한다는 거죠. 내가 어, 무리로 하여금 용사의 검에 엎드려, 업이, 어, 비업이 피업으로 이제 됐는데 엎드러지게 하리니 다 렬국의 어, 무서운 자인데 어, 너희가 애굽의 교만을 폐하고, 거만 교만을 폐하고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 내가 그 모든 어, 짐승을 큰 물가에서, 짐승이 이제 짐승이라 그랬죠. 큰 물가에서 다 멸하리니 어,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발이 다시 그 어, 물을 요동치 못하리라. 그때에 내가 그 물을 맑게 하며 그 강이 기름과 어, 그 같이 흐르게 하리니, 기름같이 잘잘 흐른다는 거죠. 잘. 이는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애굽 따로, 애굽 땅으로 하여금 어, 그 다음에 황무하며 사막이 되게 하여 그 땅에 풍성한 것이 없게 하며 어, 그 가운데 에, 모든 거민을 친적 무리가 반드시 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것이 어, 슬피 노래할 애가니, 슬피가 슬프게가 슬피 이렇게 적었네요. 리을 비읍 히, 어, 슬피 노래할 예, 애가가 애가니 렬국의 여자, 여자가 여자네요. 여자들이 이것을, 이것으로 슬피 노래하되 애굽과 어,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슬피 노래하리로다. 이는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말씀이니라. 제십이 년 정월 십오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생아, 애굽의 무리를 곡하고 겨와 및 유명한 나라 여자들을 어, 던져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로 더불어 땅 깊은 곳에, 땅의 깊은 곳에 이런 뜻입니다. 땅 깊은 곳에 내려가게 하고, 예, 깊은 곳에 내려가게 하고 닐, 어, 니르기를 내 아름다움이 네게 어, 지나나냐. 내가 나, 나려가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으라. 저희가 살육을 당한 자 중에 엎드러지리니 저를 검에 붙였 섬에 되와 그 모든 무리를 어, 그리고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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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에요. 마사크 끌고 어, 드래그 어, 갈지어다. 용사 중에 강한 자가 되를 어, 돕던 자로 더불어 음부 가운데서 어, 저에게 말할지니 검의 살육을 당하고 어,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가 내려가 어, 가만히 누웠도다. 어, 가만히 누웠도다, 함께 눕는다 그런 뜻이죠. 자, 오늘 그 제가 쓴 글은 뭐냐면 예, 지옥으로 내려갈 자들. 자, 여기 이제 내려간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이제 보르, 요르데 보르, 예, 어, 구덩이로 내려간다 그런 표현이에요. 어, 그런 표현이고, 또 여기 보면 음부 가운데서 음부로 내려간다. 어, 음부라는 이 그 단어가 에레스 타흐티오트라는 어, 히브리어 두 단어예요. 그 말은 땅, 어, 타흐티오트, 아래에 있는 땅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전부 다 이제 그 지옥을 상징하는 거죠. 어, 보르로 내려간다. 구덩이로 내려가고 음부로 내려가고. 그래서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가느냐. 어, 이 말씀은 누구에게 주신 말씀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죠. 그 백성들을 대적하는 세력들, 이집트의 파라오와 그 무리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사실 뭐 오늘날 뭐 우리가 이걸 어떻게 적용합니까? 파라오, 파라오는 다 멸망됐는데, 그리고 그 당시에 그 파라오들은 어, 또 그 왕국들은, 이집트는 바벨론 멸망됐는데, 그러면 성경 우리가 적용 안 됩니까? 그게 아니죠. 어, 오늘 이 성경은 예, 그 이스라엘, 즉 하나님의 나라, 아, 교회의 세력에 대해서 어, 정말 대적하고 또 강력한 세력, 이집트 바로와 같은, 파라오와 같은 세력들, 그리고 그 무리들이 어, 결국 어떻게 될 것인지 보여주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 영원 무궁토록 주님 오실 때까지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럼 오늘날 이집트의 무리들이 누구냐? 또 파라오와 그 무리들이 어, 본문에 쭉 읽어보면 어제도 나오고 오늘도 나왔는데 달라흐, 물을 흐린다 이런 단어가 있죠. 어, 여러분들 그 십삼 절에 보면 물, 물을 흐리는, 그러니까 악어 같은 존재죠. 물을 독차지하고, 오늘날도 이런 무리들이 있잖아요. 어떤 뭐 권력의 중심에 자기들이 다 잡은 것처럼 한다든지, 어, 어떤 뭐 지식층에서 자기들이 모든 걸 다 붙들고 있는 것처럼 교만하다든지, 어, 어떤 곳에서도 다 있죠. 근데 그런 무리들이 결국은 이제 뭐하고 연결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그, 어, 세력, 즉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교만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대적하고 또 그러한 세력입니다. 예, 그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집트 무리, 하문, 예, 이집트 예, 파라오와 그 무리들, 어, 하모나 그 무리들이 결국은 애가를 부르게 된다. 그들의 최후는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교회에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되는 뭐 법을 만든다든지 또 뭐 예배를 못 모이게 한다든지, 뭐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들이 시대 시대 있어 왔잖아요. 예배를 못 모이게 하는 이런 거 저는 지금도 용서할 수가 없어요. 예, 예배를 못 모이게 하는 이런 어, 세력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복음을 전하는데 이 복음을 못 전하게 하는 그런 법을 만드는 것. 어, 복음 전하고 성경에 있는 말씀 전하면 뭐 이게 뭐 잡혀가게 한다든지 이런 법을 만드는 이런 악한 예, 세력들, 저는 이런 세력은 파라오와 그 무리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의 최후는 분명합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구덩이로 내려간다. 예, 그래서 어, 그들은 음부, 즉 어, ארץ תחתיות, 구덩이, יורדי בור 다 내려가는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애가를 부르게 될 것이다. 이게 성경은 명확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들은 파라오가, 파라오와 그 무리와 같다. 교만하고 어, 그렇지만 결국은 예, 그들은 할례받지 않고 지옥으로 다 간다. 예, 오늘 분명한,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심판을 보면서 그들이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옥 내려가는 자들이 많습니다. 어, 자기의 어, 힘을 가지고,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세력을 가지고 온갖 폼을 다 잡고 파라, 파라오와 그 무리들 같은 세력들이 있습니다. 어, 교회를 대적합니다. 또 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어, 그렇게 어, 살아가는 이 모든 지옥 갈 자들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엄중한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도 마지막 기회를 줄 수 있는, 예, 그래서 파라오와 그 무리들의 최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보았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